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센터. 잘 오셨...
우리의 위대한 불꽃을 받들어 도사 전우치입니다. 격주했습니다. 정시 연락을 몇 차례 걸은 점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방해 전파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느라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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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벗, 그는 여전한 상태입니다. 기억을 잃은 채 길을 헤매고 있죠. 가엾고도 가엾은 나의 벗. 안심하십시오. 지시하신 대로 처리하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버리도록 하죠. 네. 서피드 쪽은 완전히 제 통제하에 있습니다. 막 각성한 동생 쪽은 접촉을 시도했으나 저기만이 돌아왔습니다. 숙주로 삼은 인간의 기억에 악영향을 끼치는 것 같더군요. 안타깝게도. 네. 당신께서 예견하신 그대로입니다. 당분간 이쪽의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가능하다면 다시 접촉을 시도해보죠. 약속의 그날을 대비하기 위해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많은 전력을 확보해야 하니까요. 아, 그 점은 걱정 마십시오. 아주 명확히 인지하고 있으니까요. 그분들에게 나름대로 예를 다하고는 있습니다만 매료되거나 굴복하진 않겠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진짜 주인은 따로 계시니까요. 위대한 불꽃. 그 무엇보다도 찬란하게 빛나는 그분만이 우리의 왕. 아, 어떠한 시련 앞에서도 의심하지 않겠나이다. 모든 것은 그분의 의지대로, 그리고 그분과 혼이 닿아 있는 당신의 의지대로. 네. 그러면 계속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부디 다시 만나 뵈올 때까지 강령하시길. 안녕히, 교주님.
하지만 교주님, 이를 어쩌죠? 제 마음속에서 점점 더 나의 벗이 커져가는데 조만간 당신을 실망시키게 될지도. <laughs>
잘 오셨. 센텀시티를 제가 도와.